네, 안녕하십니까. 동네방네삶는족족 임성근입니다. 오늘도 우리 조폭 콜라 조폭 오셨습니다. 오시자마자 어디서 뭐 땀을 삐직삐직 흘리시면서 물을 그냥 연거푸 두 잔을 마시네. 오호, 한 잔 더 마실라고? 어이구, 잘하네. 어? 누를 줄도 알고 금방 배우네. 아, 뭘 하고 왔길래 땀을 삐직삐직 흘려가지고 왔어. 뭐 하고 왔어, 성진아? 응? 뭐 하고 왔냐고? 응응거리지 말고 이씨. 아유, 이제 좀 시원해? 어디가? 콜라 오늘 콜라 안 먹어? 먹어요? 왜 아니고 콜라 왜 안 먹고 가려고 했어? 아, 오늘은 콜라 안 먹으려고 했다고? 아, 과자도 하나 먹고. 두 손 씨.
아유, 오늘 어떤 일
아이고, 오늘 어이구, 미수가 왜 오늘 컨디션 좋아?
응.
어, 인사해야지.
예.
어, 잘 가. 어.